가나안 족속 들어함. 요단강 서쪽 모든 아모리 사람 모든 왕과 가, 모든 왕과 해안에서 사는 모든 왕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을 위해 요단강을 마르게 하셔서 그들이 건넜다 소식을 듣자 그들의 마음에 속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넋이 나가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할례를 행함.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다시, 너는 돌, 돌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할례를 세, 시행하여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돌칼을 만, 여호수아가 돌칼을 만들어 할례산을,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할례를 실행했습니다. 여호수아가 할례를 실행한 과정은 이, 이렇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이, 사람들이 가운데에서 전투를 할, 전투를 할 수 있는 남자가 모두, 모두 이집트에서 떠난 후 광야의 길에서 죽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은 모두 할례, 할례를 받았지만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 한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떠난 후 할 수, 전투를 할 수 있는 모든 남자가 다 죽을 때까지 그 할, 그들은 삼십 년 동안 광야, 광야 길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음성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전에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셨던 젖과 꿀을 흐르는 땅이 그 땅을 그들을 보지 못할 것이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들의 아들, 아들을 그 자리에 일으켜 세워, 세워 할례를 시행, 시행했습니다. 그들은 광야의 길에서 할례를, 할례 받지 못해, 못해 아직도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렇게 모든 백성들 할례를 마친 후 그, 그들이 나올 때까지 지내진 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오늘 내가 너에게 이집트에서 수치를 굴, 굴려내버렸다. 그리하여 그, 그곳이 이름 오늘까지 길갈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유월절을 지킴. 그, 그날 십사 일 저녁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이 길갈에 지내시고 동안, 있는 동안에 여리고 평지를 유월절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다음 날 그들은 그 땅, 그 땅에서 난 것, 것을 먹었습니다. 그날은 그, 그날 그, 그들 무명과 볶은 곡식을 먹었습니다. 만나에 그침. 그들은 그 땅에서 난 것을 먹었, 먹은 다음, 먹은 다음 날 만나기, 만나기 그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한 나, 만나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어, 백성들을 위한 만난, 만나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에서 난 것을 먹, 먹었습니다. 여, 여호와의 군사의 나타나심. 여, 여호수아의 여호수아가 여리고, 여리고에 이르렀을 때 눈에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손에 칼을 빼 들고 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우리 편이요 우리의 원수 편이요. 그가 대, 그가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나는 지금 여호와의 군사정, 군사정 경비하는 그에게 말, 군사 여호수아가 그가 말했습니다. 아니다. 나, 나는 지금 여호와의 군사령관으로 왔다. 그러나 여호수 그러자 여호수아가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그러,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께 무슨 종, 종에게 무슨 말씀하시렵니까? 여호와의 군사령관이여 여호수아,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내 발에 신은 곳 아래서 신, 신을 벗어라. 내가 너의 내가 서 있는 곳을 거룩할 거룩한 곳이다. 그러, 그러자 여호수아가 아니 그렇게 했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말씀. 아멘.